식용유로 인한 사고에 반드시 필요한 K급 소화기. 기름은 모든 요리의 시작을 알리는 역할을 하지만 그만큼 신중한 사용이 중요합니다. 요리하는 과정에서 가스레인지가 작동 중임을 망각하거나 인덕션 사용의 미숙으로 인해 전원을 확인하지 못할 시 주방용기에서 발생하는 작은 불씨가 엄청난 화재로 이어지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식용유로 발생하는 다양한 화재는 물로 진압을 시도할 경우에 더 큰 화재로 변할 수 있습니다. kfire 스틱은 식용유로 발생하는 화재 진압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식용유 화재가 발생하면 제품 박스 그대로 화재 용기에 밀어넣습니다. 이후 완전히 진화했는지를 확인한 뒤 창문을 열어 환기를 진행합니다. 단, 이 리터 이하의 식용유 화재 시 초기 진압용으로만 사용되는 제품이며 기름이 튈 수 있으니 절대 던져서는 안 됩니다. 또한 화재 발생 시 반드시 가스밸브를 닫고 진화 후 충분한 환기가 필요합니다. 식용유 화재 이외에는 절대 사용할 수 없습니다.